대한민국 동서남북 모든 부동산 매물은 네오비 동서남북에서. 안녕하세요. 네오비 동서남북TV 광미나입니다. 제주도에서 펜션을 운영해보고 싶으신 분이라면 오늘의 영상 필수! 꼭 한번 꼼꼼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협재포구 인근에 위치한 펜션으로 주변에 유명한 맛집이 많아서 관광객들이 정말 필수로 찾는 코스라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곳인지 제주 백석부동산의 고영은 공인중개사님과 함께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고영은 공인중개사님, 매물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지만 지치지 않는 열정으로 살아가고 있는 제주백석부동산 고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47년 제주 토박이 지치지 않는 열정, 제주 영어교육도시 제주 서부지역 전문부동산 제주백석부동산 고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물건은 제주시 한림읍 협재리 협재포구에 있는 상가와 펜션 건물입니다. 제주시 한림읍 협재리는 연 100만 명 이상이 관람하는 한림공원과 협재해수욕장, 금능해수욕장 등으로 워낙 유명한 곳입니다. 제주공항에서는 차량으로 40분, 한림읍 중심가에서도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특히 본 물건이 있는 협재포구를 중심으로 수많은 펜션은 물론 옹포 바다이야기 횟집, 수우동, 안녕협재씨, 강식당, 최마담네, 빵다방, 덕꽃동 등 유명 맛집이 정말 많은 곳입니다. 그리고 버스 등 대중교통을 이용하기에도 아주 좋은 곳인데요. 버스가 다니는 아스콘도로에서는 도보로 1분, 협재해수욕장과 캠핑장까지도 해안가를 따라 도보로 이동이 가능한 곳입니다. 물론 각종 맛집과 카페 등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곳이고요. 참고로 펜션 인근에는 협재포구가 있어 주차도 아주 편한 곳입니다. 최근 코로나19로 어수선한 요즘에도 아침부터 줄을 서는 맛집들이 많아 주차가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오후부터는 한결 낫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나온 물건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1층에는 작지만 예쁜 소품샵이 있습니다. 현재 토지의 건폐율과 용적률이 넉넉히 남아있는 상황이라 1층을 더 넓혀 카페나 일반 음식점 또는 추가 객실로 용도 변경도 가능합니다. 현재 2층 3개실을 객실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내부 면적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있을 건 다 있는 정말 아기자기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 연인 및 가족 손님들께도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지금은 사진으로 객실 내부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추가로 인테리어 공사 없이 영업을 하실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곳에서 바닷가 쪽으로는 단층 건물만 있어 시원한 바다 풍경을 보면서 연인 가족과 함께 제주의 낭만을 즐기기에도 더없이 멋진 공간입니다. 이곳의 위치가 제주의 서부지역이라서 운이 좋으신 분들은 저녁 무렵 비양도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아름다운 석양도 만나실 수 있고, 요즘처럼 밤마다 한치잡이, 갈치잡이 배가 바다 가득한 날이면 육지부 동해나 서해 바다와는 또 다른 풍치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잠시 1층 소품샵의 모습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두 필지 총 105평으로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현재 72평의 한 필지 토지 위에 상가와 펜션 건물 2층이 건축되어 있는데요. 이곳이 2종 일반 주거지역이어서 현재 건물이 들어선 필지 위에도 추가 공간 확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남은 34평 토지 위에도 바닥 면적 20평짜리 3, 4층 건물까지 추가로 신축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특히나 공공오수관 연결이 가능한 곳이라 바다가 조망되는 일반 음식점이나 카페도 가능합니다. 아참, 지목이 이곳이 대지라 별도의 전용 비용이 들지 않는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코로나19가 한창이 지난 봄철에도 운영을 잘하시는 곳들은 평일 포함 예약률이 95%를 넘었다는 말씀에 절로 고개가 끄덕여지는 요즘인데요. 본 펜션 또한 객실 예약률이 90%를 넘어간다고 합니다. 참 가장 중요한 본 물건의 가격은 대략 6억 원대 중반대인데요. 매도자가 직접적인 공개는 원치 않으셔서 여기에 바로 공개해드리기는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위치나 가격 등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문자나 카톡, 전화 등으로 직접 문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의를 주시면 주소와 금액 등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는 링크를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협재 포구 바다조망 펜션, 두 필지 총 105평 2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는 물건입니다. 1층은 상가 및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2층은 복층 포함 3개 층에, 3개의 호실에 객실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뜨거운 여름에도 지치지 않는 열정으로 생활하고 있는 제주 백석 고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작지도 않은 사이즈의 위치가 너무너무 좋아서 요즘 같은 시기에도 인근의 예약률이 거의 95%를 넘는다라고 하는데요. 정말 자리가 자리라서 그런지 기본이 되는 곳이니만큼 조금만 신경 쓰신다면 충분히 괜찮은 사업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개해드린 매물에 관심 있으시다면 설명글에 있는 고영은 공인중개사님께 연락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네오비 동서남북TV 광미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